'Cause I know what you like, boy.
뉴진스의 뮤직비디오로 떠올리는 90년대 스피드의 패션이라는 기사가 일본 웹에 게재되어 소개해드립니다. 레이와 시대는 패션뿐만 아니라 뮤직비디오에서도 Y2K 붐이 일고 있는 시대다. 제4차 한류 열풍이라고 불릴 정도로 K-팝의 기세는 식을 줄 모르는데 K-팝 아이돌의 뮤직비디오 역시 끊임없이 화제가 되고 있다. 최근 뉴진스의 등장도 그중 하나다. 그녀들의 수준 높은 노래와 춤도 유명하지만 뉴진스에 관해서는 Y2K라는 단어뿐만 아니라 스피드라는 단어도 함께 자주 볼 수 있다. 왜 뉴진스는 스피드를 연상시키는 것일까? 필자처럼 90년대 후반의 청춘을 보낸 사람이라면 스피드의 인기를 잘 알고 있겠지만 세대에 따라서는 스피드를 모르는 사람도 많을 것이다. 스피드가 데뷔한 96년은 아무로 나미에가 사회적으로 큰 반향을 불러일으키며 시대를 이끌었고, 이어 같은 학교 출신인 맥스도 여고생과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인기를 끌었다. 앞서 데뷔한 아티스트들에 비해 스피드는 평균 연령이 낮은 탓에 초기에는 아이돌이라는 틀을 갖추기 쉬웠지만 그녀들의 수준 높은 퍼포먼스와 가창력은 리스너들의 마음을 확실히 사로잡았다. 음악 프로듀서로 이지치 히로마사를 영입한 데뷔곡 Body and Soul은 60만 장 이상의 판매량을 기록했다. 두 번째 싱글 Steady는 1000 밀리언셀러를 기록했고 연말 제38회 일본 레코드 대상에서 Body and Soul로 신인상을 수상했다. 이후에도 CM, 라디오, 드라마에 연이어 출연하며 스피드의 쾌속 질주는 멈추지 않았다. 아쉽게도 2000년 3월을 끝으로 한 차례 해체되었지만 불과 4년이라는 짧은 활동 기간에도 불구하고 스피드의 존재가 우리의 청춘으로서 영원히 기억에 남는 것은 그들의 시대의 아이콘으로 활약한 증거이기도 하기 때문일 것이다. 레이와에 들어서면서 Y2K라는 단어는 K-팝 아이돌과 함께 일상적으로 볼 수 있는 단어가 되었다. 수많은 K-팝 아이돌들이 Y2K 패션을 입고 있는 가운데 이색적인 패션을 선보이는 브랜드가 바로 뉴진스다. 뉴진스에 관해서는 Y2K라는 단어와 함께 스피드라는 단어도 자주 볼 수 있는데 90년대 일본에서도 많은 아티스트들이 활동했는데 왜 유독 스피드의 이름이 거론되는 것일까? 거기에는 의외의 공통점이 있었다. 뉴진스는 한국의 다국적 5인조 아이돌 그룹으로 2022년 미니앨범 수록곡인 Attention의 뮤직비디오를 공개하며 데뷔했다. 그 다음날 Hype Boy의 뮤직비디오가 공개되었고 국내 음원 스트리밍 서비스 멜론에서 1, 2위를 연속으로 차지했다.
데뷔곡이 화제가 되어 단숨에 쾌속 질주를 멈추지 않는 점에서도 뉴진스와 스피드는 비슷하지만 그녀들의 평균 나이도 주목할 만하다. 평균 연령이 16.6세로 스피드와 마찬가지로 10대인 것. K-팝 아이돌의 평균 연령이 10대인 것은 이제 흔한 일이다. 하지만 데뷔까지 가는 길이 매우 험난한 한국 가요계에서 10대에 데뷔한 뉴진스는 외모와 춤 실력뿐만 아니라 멤버들의 나이도 화제가 되었다. 뉴진스는 어텐션과 하이프 보이 뮤직비디오의 의상에서 데뷔 당시 스피드를 연상시키는데 Y2K의 패션뿐만 아니라 뉴진스의 어딘지 모르게 친근한 분위기와 순수하고 천진난만한 귀여움도 스피드와 공통점이 있다고 필자는 생각한다. 뉴진스도 데뷔 당시 스피드와 마찬가지로 자연스럽고 풋풋한 것은 물론이다. 하지만 그 이상으로 춤과 퍼포먼스를 통해 노래하고 춤추는 즐거움이 고스란히 전해진다. 어디까지나 순수하게 음악을 온전히 즐기는 모습에 우리 마음이 끌린 것도 인기의 이유 중 하나일 것이다. 특히 뉴진스의 멤버들과 같은 또래 젊은이들에게 그 마음은 더욱 커진다. 필자 역시 데뷔 당시 스피드에 대한 동경만큼이나 친근감을 느꼈던 것은 필자 자신이 멤버들과 같은 또래라는 점도 크게 작용했다. 10대가 동경하는 반짝반짝 빛나는 멋쟁이 소녀들 뉴진스를 이야기하면 Y2K나 리바이벌 패션을 떠올리기 쉽지만 밀레니얼 세대가 뉴진스에 대해 왠지 모를 향수마저 느끼는 것은 과거 우리 자신이 데뷔 당시 스피드에 가졌던 감각을 연상시키는 데서 비롯된 것이 아닐까? 라며 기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이 기사에 대한 댓글은 다음 시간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